반갑습니다. 김쨈입니다. 이번엔 타카입니다. 전동 무선 타카입니다. 이전에는 제가 전동 타카가 있, 있었는데 이게 어떤 구조 원리로 되는지 모르겠는데 한번 탁 쏘면 띵 이런 소리가 나요. 무슨 전자석인가 이런 느낌이었거든요. 본래 우리가 알고 있는 타카는 에어 컴프레셔에서 에어를 압축을 받아서 그걸 이제 주사기처럼 압력을 높인 걸 탁 내려줘서 핀을 박게 하는 기능이죠. 근데 이 제품은 제가 그 전동이 너무 힘이 없고 너무 안 좋더라고요. 진짜 너무 안 좋아요. 안 박히고 이러니까 너무 스트레스를 받아서 하나 사야 되겠다라고 생각을 했는데, 무선으로. 우선 제가 주로 사용하는 보쉬에서는 제품이 있어요. 근데 전용 타카를 써야 돼요. 사진 하나 띄워서 보내드릴게요. 전용 핀이 있어야 되는데 전용 핀은 그거만 또 계속 외국에서 사기도 못해서, 아이, 결국은 그러면 배터리가 호환 안 되더라도 따로 하나 사야 되겠다 해서 뭐 인터넷을 서치해 보니까 그러니까 무선 타카들은 대부분 석궁 같은 구조 원리를 쓰는 것 같더라고요. 그러니까 굉장히 강한 끈을 이렇게 당겨 놨다가 탁 놔주면서 박히는 방법을 쓰는 것 같아요. 그래서 보통 에어타카처럼 타타타타타 이렇게 나가지 않고 징탁 징탁 이런 식으로 이제 그걸 끈을 한번 감는 듯한 이런 느낌이 들어요. 그럼 탁탁 박히는데 힘 조절도 가능하고, 어, 충분히 파워가 센 것 같아요. 배터리 용량도 가장 낮은 버전으로 패키지로 다 포함되어 있는 버전을 샀습니다. 배터리, 그 다음에 고속 충전은 아닌 것 같이 생긴 충전기, 그리고 몸체가 들어있는 버전을 샀습니다. 저도 한 번도 안 써봤거든요. 열어보지도 않았죠. 모델은 아닌 것 같더라고요. 뭐 케이스를 한번 볼까요? 이십 볼트 맥스라는 모델이고, 이 회사 거를 사보지도 않았는데 미국에는 어느 정도 이 회사 물건들도 좀 쓰는 것 같더라고요. 이 브랜드. 이천십구 년 구월, 아, 굉장히 빠른 날짜에 만들었네. 아니, 구월이 아닐 건데 어떻게 읽는 거지? 이천십구 년은 알겠는데 구월이 아닌데, 뭐 구 주차인가? 이렇게 어느 나라에서 만들었다고는 차이나인가? 뭐 어쨌든 중국에서 만들었겠죠. 대부분 중국에서 만드니까. 박스 한번 열어보겠습니다. 아, 무겁다. 요즘은 이제 일팔육오공에서 십팔 볼트를 안 하고 이제 이십 볼트로 쓰는 경우가 많죠. 요즘 이 전동 제품들은 그렇게 많이 쓰더라고요. 짠, 오, 예.
자, 이거는 미국, 완전한 미국 내수용이다 보니 한글이 있을 수가 없겠죠. 예, 전혀 한글이 없는 미국 설명서입니다. 아, Made in China다. <laughs> 씨. 예, 망했습니다. 어, 타카 핀인 것 같은데? 박스 하나 들어있고요. 그 다음에, 와, 무겁다. 비닐 하나 들어있고요. 이렇게. 그 다음에 이건 뭐지? 뭐 이상한 고리 하나 들어있고요. 배터리 들어있고요. 뭐 보쉬하고는 호환 안 되게 생겼네요. 생긴 것부터가 어, 호환 안 되게 생겼습니다. 이십 볼트에 어, 매다 일 점 오 암페어. 아이고, 암페어 낮다 씨. 그리고 충전기, 충전기입니다. 프리볼트 이런 거 안 적혀 있네. 이거는 막 꼽아붙다가. 미국은 은근히 내수용 모델은 그냥 백이십 볼트에만 동작하게 만들거든요. 맞아요. 이 친구도 여기 설명서에 나와 있어요. 백이십 볼트 육십 헤르츠랍니다. 이백이십에 꼽았으면 안 되는 모델인 것 같습니다. 자, 그럼 본체 한번 보겠습니다. 이게 아까 제가 말씀드린 그 석궁처럼 당기는 기능을 하는 것 같아요. 요게 이 영상 찾아보니까 그렇게 나오더라고요. 정말 무식하게 커요. 진짜 무식하게 커요. 인테리어 할 때나 그 공사할 때 보면 화약으로 못 박는 거 있거든요. 딱 그 정도 사이즈 나와요. 요즘 그것도 작게 나온다던데 한번 K, 와, 이거 엄청 길다. 나를 한번, 어이씨, 혹시 안 맞는 거 아니야? 나는 이거 호, 그냥 일반 거 호환 되는 줄 알고 샀는데 또 안 맞으면 어떡하지? 아, 호환됩니다. 작은 거, 긴 거, 겁나 긴 거. 이렇게 긴 거 처음 봤어요. 제가 본래 그 전동 타카에 쓰던 타카 날이거든요. 요마, 요만한 사이즈 쓰는데, 요만한 사이즈 쓰는데 제일 작네? 와, 이거는, 와, 이게 박혀? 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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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laughs> 진짜 무, 와, 대단하다. 여기 홈들이 나 있는 것들이 이 갖가지의 타카 날 사이즈들이 걸리는 곳이에요. 타카 날이 끄트머리 대가리가 좀 크게 돼 있어서 여기 걸리게끔 돼 있거든요. 이런 식으로. 그러니까 지금 사이즈를 보니까 요거보다도 작은 사이즈가 있는 것 같아요. 요거보다도 작은 사이즈가 존재하는 것 같습니다. 저는 이거보다 작은 사이즈는 못 봤는데 존재하는 것 같네요. 요것도, 예, 요것도 다 이렇게 들어가네요. 야, 진짜 길다. 야, 안 빠져, 씨. 아유, 무거워라, 씨. 자, 이렇게 놓고 이걸 닫으면 되겠죠.
이건 뭐지? 이거 뭐 하는 거야 이거? 이게 압력 조절하는 거겠죠 아마? 어, 뭐지 이거? 이 앞에 쭈딩이가 들어갔다 나왔다 하네요. 이건 또 뭐지? 야, 이건 뭐 몇 개 바, 아유, 거의 아령 수준이에요. 한 십오 킬로그램는 나 보이는데. 이건 또 뭐지? 아, 안전핀이, 여기 안전핀이 있네요. 이거 하면 안 되고 이걸 내리면 되고, 음, 위험하니까. 요게 이제 보통 그 에어타카든 전동 타카든 다 이게 있어요. 이게 안전핀이에요. 이게 눌러지면 쏠 수 있는 거죠. 근데 요거는 딱 이렇게 놓고 안 쏴지네. 이거는 무조건 내가 쓸 때는 락을 풀어야 되네요. 이걸 하면 이제 락이 풀릴 줄 알았는데 락이 안 풀립니다. 이걸 하고 이걸 누르면 탁 하고 쏘면 나간다. 이건, 어? 아, 잠깐만. 요거 같은 경우에는 전동에는 없었는데 옛날에 에어타카에는 있었거든요. 요게 이제 핀이 걸리면, 핀 걸린 거 이제 꺼내야 되는 게 보통 옛날 타카, 에어타카들은 이걸 분해했어야 됐었는데 지금은 이렇게 열리게끔, 그래서 네가 이제 핀이 걸린 부분을 떼내고 다시 할 수 있게끔 그렇게 만들어져 있네요. 만듦새 좋은데? 네. 만듦새 좋아요. 어? 탁 이렇게 놓으면 안 되네. 이렇게 넣어야 되겠다. 어, 만듦새가 좋아요. 아, 근데 너무 무겁다. 나무를 한번 가져와 가지고 한번 테스트 삼아 한번 찍어 봅시다. 한번. 잠시만요. 배터리 충전시키고 왔습니다. 배터리 한번 꼽아 볼게요. 어, 들어갔다. 어? 어, 여기 눌리면 엘이디 불이 들어와요. 여기 불 들어오죠. 어두운 곳에서 찍기 좋게 불이 들어옵니다. 자, 강도 조절이 돼야 되는데 이 강도 조절이 어떤 건지 모르겠어요. 우선 이건 도대체 뭐죠? 자, 엠디에프입니다. 엠디에프 제가 뭐 다른 용도로 쓰는 건데 한번 박아 볼게요. 와우, 이거, 이거 씨, 완전히 사라졌는데? 강도 조절을 뭘로 하는 거야? 이걸로 하나? 이렇게 뭐 한, 한 최, 이게 지금 최대로 뽑았거든요. 주딩이가 최대로 뽑혔어요. 아, 아, 이걸로 강도 조절하네. 자, 보세요. 여기 튀어나온 거 보이시죠? 여기, 여기, 여기. 강도 조절. 그 앞에 여기 까만 점이 박은 건데, 요렇게 강도 조절합니다. 그러면 이게 이제 주둥이가 얼마나 들어가느냐에 따라서네요. 한번 더 그 옆에다 한번 해볼게요.
음, 음, 그래요. 자, 이건 제일 얇은 핀이었고, 그러면 조금 두꺼운 핀으로 한번 해봅시다. 뭐 요거는 건너뛰고 바로 이 핀으로 한번 해볼게요. 요게 아마 그 목수들이 가장 많이 쓰는 핀일 거예요. 사이즈가 아마 그런 것 같아요, 느낌이. 자, 이걸로 아까 그 강도 그대로 한번 다시 한번 넣어 보겠습니다. 우와, 우와, 오, 깨끗하게 들어갔습니다. 여기 요 핀이거든요. 요 핀 깨끗하게 들어갔어요. 어, 가, 걸리는 게 없어요. 이거 아까 요건 걸리는데 걸리는 게 전혀 없습니다. 오, 이거 마음에 든다. 자, 그럼 이것도 빼고 제일 긴 핀으로 한번 해보겠습니다. 이야, 이게 박혀? 야, 그럼 대단한 건데. 야, 딱 넘어가네요. 딱, 딱 넘어갑니다. 자, 제일 긴 핀. 야, 이, 이거는 한국에 없을 것 같아요. 뭐 있을 수도 있지만 이게 제일 긴 핀이에요. 이 칸으로 봤을 때는 더 이상 긴 핀은 쓸 수가 없네요. 자, 제일 긴 핀으로 끝, 최대한 끝에 한번 박아 볼게요. 오, 요 제일 긴 핀을 쓰니까 힘이 조금 모자란지 턱이 약간 이렇게 나왔어요. 여기 보이시죠? 여기 살짝 튀어나왔어요. 요걸로는 안 나왔는데 결-, 결론적으로는 이 지금 엠디에프 네 장을 지금 다 박았다는 소리거든요. 그럼 이걸 힘을 조금 더 주고 봅시다. 한 요 정도 주고 그 옆에다가 다시 박아 볼게요. 와, 와, 요겁니다. 요거 쏙 들어갔어요. 와, 대단하다. 이야, 너무 잘 산 것 같은데요? 너무 잘 산 것 같아. 근데 이걸 소리를 들어보시면 제가 마-, 말한 것처럼 석궁처럼 하는 거 맞는 것 같죠? 이게 자, 이렇게 놓고, 자, 요게 이제 그 끈을 잡아 당기고 윙 탁 쏘잖아요. 자, 해볼게요. 땅. 이렇게 윙 탕 쏘는 거 보니까 여기서 감고 그 다음에 굉장히 텐션을 많이 주니까 화살은, 화살은 인위적인 힘으로 당기는 거예요. 이렇게. 그래서 탁 놓는 거잖아요. 근데 석궁은 정말 온갖 힘을 다해서 걸어야 돼요. 그러면 또, 또 이제 굉장히 강력한 석궁은 도르래 같은 게 있어서 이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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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래 돌려가지고 천천히 하고 탁 걸리는 석궁도 있어요. 그게 제가 알고 있기로는 중세시대에 그 철판 갑옷을 뚫기 위해서 더 강력한 활을 만든다는 게 석궁을 만들었는데 그 원리를 그대로 적용시킨 것 같아요. 그러면 이렇게 막 가져 놓으면 결국은 이게 어떤 거든 금속 와이어든 아니면 카본이든 결국은 마모가 모터보다는 빨리 생길 거예요. 감았다 탁 튕굴 때 그 데미지, 탕 하고 부딪히는 데미지와 계속 그 끈을 감는 거에 대한 이 데미지가 있어서 어느 정도 일정 수명이 되면 분명히 다른 전동 공구보다 빨리 상하지 않을까라는 생각이 듭니다.
그렇게 생각 안 드시나요? 저는 그렇게 생각 들거든요. 그런데 이전에 사용하던 일반 전기 꼽아서 사용하는 전동 타카 중국산은 정말 쓰레기예요. 절대로 사지 마세요. 절대로. 에어타카 생각하고 사시면 큰일 납니다. 데미지는, 힘은 제가 봤을 때 에어타카보다 더 좋은 것 같아요. 보급형 에어타카요. 뭐 비싼 거 말고요. 이 정도 사이즈 되는 에어타카면 당연히 이거보다 성능이 더 좋겠죠. 그러나 이놈은 무선이에요. 컴프레셔 끌고 안 다녀도 되는 굉장히 큰 장점이 있죠. 저도 그렇게 많이 쓸 일은 없는데 이게 못 박을 일이 있을 때 못을 안 박고 피스를 박다 보니까, 뭐 예를 들어서 이런 거예요. 요런 거 보면 피스로 고정시켜 놨잖아요. 꼴보기도 싫고, 핀 타카는 이제 박혀 있는 게 티도 잘 안 나기 때문에 저는 핀 타카를 좀 더 선호하는 편이에요. 디귿자 타카보다. 저같이 자주 쓸 일이 없는 사람은 요거 하나 쓰면 야가 뭐 지 수명이 다 할 때쯤이면 저도 공구 바꿀 때 되지 않았을까라는, 그만큼은 튼튼하게 만들지 않겠습니까? 이 친구들도 자기네들 브랜드 달고 하는 건데, 한 가지 흠은 겁나 무거워요. 이거 여자 보고 하라면 정말 여성, 힘없는 여성분은 손모가지 나갑니다. <laughs> 정말 제가 들고 있는데도 힘에 부딪혀요. 뭐 많이 쓸 건 아니라서 상관은 없지만 생각보다 굉장히 무겁습니다. 그렇게 해서 오늘은 타카, 타카 한번 개봉해봤습니다. 전동 타카 잘 산 것 같습니다. 이게 요게 배터리 작은 걸 산 거는요, 이 보통은 전동 드라이버 이런 것들요, 이런 것들은 계속 내가 회전을 하고 계속 배터리 소모를 해야 돼요. 계속. 그러면 점점점 배터리 소모가 커지겠죠. 그렇지만 이 제품은 순간적으로 하나 밖에서 출력을 쫙 올렸다가 탁 써버리면 끝나는 거예요. 실제 사용시간은 저거는 회전을 하기 위해서 십 초로 쓴다면 이 친구는 받기 위해서 일 초밖에 안 쓰는 거죠. 그러니까 훨씬 더 많은 양을 쓸 수 있지 않을까라는 생각이 들어서 배터리는 그냥 작은 거 샀는데, 좀 써보고 아, 배터리 이거 택도 없다 싶으면 배터리 팩을 하나 더 구매할까 생각 중입니다. 자, 지금까지 김잼이었고요. 다음에 또 다른 영상으로 찾아뵙겠습니다. 감사합니다. 너무 좋네요. 전동 무선 타카.